온 세상 모두가 성령의 바람 타고 온 세상 모두가 성령의 바람으로
성령의 바람이 불어
회복의 기쁨이 나요.
성령의 바람이 불어 기쁨의 성령 넘치네. 성령의 바람이 불어
사랑을 모르던 내가
성령의 바람이 불어
아멘.
사랑을 알게 됐어요.
온 세상 모두가 성령의 바람 타고 온 세상 모두가 성령의 바람으로
성령의 바람이 불어
은혜를 모르던
내가 성령의 바람이 불어 눈물의 감격이 있네. 성령의 바람이 불어
온유와 절제가
있고 성령의 바람이 불어 자비와 충성이 있네.
온 세상 모두가 성령의 바람 타고 온 세상 모두가 성령의 바람으로
성령의 바람이 불어
완악한 마음
살아요. 성령의 바람이 불어 기쁨의 찬송 부르네.
아멘. 할렐루야. 예. 이제 마지막 시간입니다. 그동안 여러분들이 은혜를 많이 사모하면서 주님의 은혜를 받기를 소원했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히 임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문제 해결해 주시고 기도의 소원 응답하시고 축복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에는 하나님의 그 믿음으로 주신 약속을 말씀을 확실히 붙잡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이 단 삼 단이 되는 것은 성경을 잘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성경을 잘 깨닫지 못해서, 성경을 안 봐서, 그래서 무지해서 이 단 삼 단에 빠져요. 성경만 보면 어떤 게 이단인지를 다 나왔어. 근데 이단에 신천지가 있는 사람들을 보면 다 신천지가 이, 어? <laughs> 성령으로 오셨대다는 성령님이시잖아, 이만희가. 근데 영이, 영이신 신이 어떻게 늙고 죽어? 신이 죽으면 그걸 뭐 하려고 믿어?
아멘.
신은 영은 죽지 않아요.
아멘. 할렐루야.
육이 죽는 거예요. 영은 죽지 않아요. 그런데 성경을 그냥 신약만 요한 일, 이, 삼, 사만 읽어도 이단에 대해서 정확히 나와 있어요. 근데 그걸 왜, 그거는 초보자도 알 수 있는 건데 거의 거기 빠져있는 사람 어떤 사람들이에요?
아멘.
전도사 신학생들이에요. 또 장로들이에요. 열심 내는 자들이에요. 대부분 그냥 시원찮게 믿는 사람들은요, 그런데 관심도 없어. 자기 교회도 관심이 아니니까.
아멘.
그런데 열심을 내고 막 뭔가 그냥 막 갈급해하는 사람들을 엮고 가는 거예요.
아멘.
왜? 뭘로? 유혹해. 어? 본교에서 야, 니네 교회 목사님 실력 없어. 이것도 못 깨닫잖아. 해와 달도 못 깨닫잖아. 그게 뭔데? 에? 다 모든 거 예수 그리스도는 안, 안에 있는 것들이야. 근데 그게 특별한 것처럼 깨닫게 해준다고 그래서 막 우리가 말씀이 찌고 마음이 바친 걸 누가 몰라. 근데 교회에서는 한 번도 안 들은 것처럼 그들이 얘기하면 막 환장에 반해버려. 어? 그래가지고 우리 다 빠지잖아.
아멘.
성경 공부 가르쳐준다고. 근데 성경을 조금만 한 두 번, 세 번만 이게 온전히 통독을 했어도 다 알아요. 근데 그걸 못 잊고, 그리고 너무 막 사모하고 갈급하고 게 막 이제 그걸 노리는 거예요. 그래서 열정 있는 사람들이 다 그리 빠지는 그리 빠져. 근데 정말 하나님 오늘 말씀에 보니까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어. 그렇죠? 하나님보다 더 큰 이가 어디 있어요?
네.
하나님이 참신이고 하나님이 천지 창조의 주인이신데, 응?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하나님 자신을 가리켜서 맹세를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확실하게 약속의 말씀 언약을 했잖아. 아브라함하고. 그걸 이루어 주시기 위해서 다시 한번 또 확실하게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호세아서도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은 너무너무 하나님으로부터 막 매를 맞잖아요. 타작마당에 두드려 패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laughs> 술집 여인을 아내로 맞이하라 그러잖아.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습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자기 남편 두고 바람 피는 여자의 형상. 그래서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한 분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면서 바람을 피워.
주여,
세상을 좋아해. 다른 남자를 좋아해.
주여,
그래서 그걸 가지고 그걸 호세아 선지더러, 선지자더러 그런 아내를 <laughs> 얻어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패역한 모습을 보여주라는 거예요.
아멘.
아유, 세상에 그 선지자가 얼마나 힘들어. 그래서 그 여자하고 <laughs> 결혼하라니까 데려다 놓고 애를 낳는데 또 가잖아, 술집으로. 돈 주고 사다가 놓으면 빚지고 있잖아. 돈 주고 사다가 데려다 놓으면 얼마 안 있다가 또 가, 또 가. 그게 바로 너희다. 그게 바로 우리다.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고도 구원의 주님 찬양합니다. 찬양합니다 해놓고도 도로 또 가. 조금만 힘들면 조금만 어려우면 하나님이 어디 있어 하나님 있으면 이럴 수가 있어. 막 원망하고 불평하고 또 가. 세상이 좋아. 영적 간음. 응? 그러니까 너희가 바로 이렇다라. 너희가 바로 이렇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의 호세아서 육 장에 말합니다. 돌아오라. 여호와께 돌아오라. 그런데 어떻게 하자? 하나님을 알자. 확실히 알자. 근데 어떻게 하자? 하나님의 너희가 말씀을 몰라서 미련해서 그런다. 그러니까 확실히 여호와를 아는데 어떻게? 말씀을 통해서 알아라.
아멘.
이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을 없어서, 말씀이 없어서 너희가 그렇게 그냥 갈급증이 나는 거예요.
기다려.
어디에? 하나님을 향한 소망이 아니라 세상의 육신의 것에 빠져들어가는 거야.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주님이 오신 목적은 육은 무익하다 그랬어요.
아멘.
그래서 우리 육신을 병 고치고 어? 가난해서 어려움에서 문제 해결해 줘도 그건 임시 방편이에요. 우리 육은 죽잖아요. 그러니까 뭐예요? 영혼을 사모하라고.
아멘.
그래서 예수님 와서 고쳐줬어. 죽은 나를 살렸어. 그러나 어떻게 해요? 다시 죽어요. 영원하잖아. 그러나 천국은 이런 것이다. 천국 복음을 전하는 것이 싫은 거잖아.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요. 그래서 바울사도는 말합니다. 사랑하는 아들, 영의 아들 디모데 목사님에게 너는 항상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손에서 놓지 말아라.
아멘.
아멘.
이 말씀이 너를 지켜줄 거야. 이 말씀이 너와 내 믿는 모든 생명들을 지켜줄 거야.
아멘.
그리고 네가 이 말씀대로 살면 너는 복된 자가 될 거야.
아멘.
네가 연소한다고, 네가 어리다고 무시하지 못하도록 말씀을 정결하게 하면서 이 말씀을 대고 말씀의 잣대를 가지고 말씀대로 살아가면 절대로 너를 함부로 할 수 없어.
아멘.
업신여김 당하지 않아. 그러니까 말씀이 보라, 말씀. 이 말씀이 없어서 내 백성 이스라엘이 말씀이 없어 저렇게 맨날 영적으로 바람을 피는 거야. 하나님에게 만족하지 못하고 늘 말씀을 보면은 이 말씀 속에 사랑의 말, 은혜의 말, 축복의 말, 우리가 우리 인간들이 바라고 원하는 소망이 다 들어있어. 그런데 이걸 안 보니까 하나님의 사랑의 편지를 줬는데 뜯어보지도 않아.
아멘.
읽어보지 않아. 후탁이라는 말 알잖아요. 요즘에는 더더군다나도 성경을 안 갖고 다녀. 왜? 핸드폰 때문에. 안 갖고 다녀. 핸드폰 때문에. 그런데 옛날에도 선데이 크리스찬은 <laughs> 하, 교회 한번 갔다 와. 주일 낮 예배 딱 한번 갔다 오면 성경책 딱 장롱 위에다가 올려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데요. 자녀들이 과자를 사달라 그러면 과자 옆에다가 성경책을 놓는데요. 거기다가 그리고 그 과자를 먹으려면 이 책을 봐야 된다. 그래서 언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말씀을 먼저 읽고 외우게 하고, 그래서 막 주님이 그러잖아. 막 말씀을 막 예? 이런데 옷속 끝에 이런데 다 달게 해서 막 들어가도 나가도 천장이고 어디고 말씀으로 가득 채우게 하잖아. 어? 내가 우상에게 미쳐서 부적을 덕지덕지 붙여놓듯이 그렇게 하는 게 그렇게.
아멘.
그러니까 말씀을 늘 외우고 사니까 외우고 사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또 그래도 어긋나고, 그러니까 우리의 영혼의 생명을 구원하는 길은 말씀밖에 없어요.
아멘.
영혼의 말씀, 이게 바로 그 생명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은혜의 사랑의 편지거든요.
아멘. 아멘.
그래서 성경을 보면은 막 성경을 보면서 막 눈물이 안 나올 수가 없어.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근데 몰랐을 때는 하나님이 어딨냐고 외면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우상 섬기다가 성경을 읽어보니까 나는 돌에 맞아 죽어야 되는, 어? 그런 하나님 앞에서 엄청난 하나님의 진노에 죽어 마땅한 종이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려주셨어.
아멘.
그리고 더군다나 그 복음을 증거하라고 이렇게 종으로 세웠어.
아버지.
이 은혜가 얼마나 큰지 눈물밖에 안 나오는 거야. 눈물밖에. 눈물밖에. 그러나 힘들고 어려울 때가 많죠. 홀로서기를 해. 철저하게 홀로서기 합니다.
우리 세상에서요, 자식도 의지하면 안 돼요. 자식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면 안 돼요. 남편도 의지하고 사랑하면 안 돼요. 부모 형제도 마찬가지예요. 이걸 철저히 끊어내는데, 그래서 홀로 완전히 외롭게 만들어서 홀로 만들어놔요. 그리고 주만 바라보게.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질투의 하나님 맞아요.
아멘.
어쩔 때는요, 은혜 받으면 사랑이 오잖아요. 그러니까 미웠던 남편도 은혜 받으면 남편이 그렇게 사랑스럽잖아요.
맞죠?
그 막 남편이 막 너무너무 막 사랑스러워가지고 교회 가기가 싫어. 둘이 앉아서 얘기하고 싶고 놀고 싶고. 그러면 하나님이 천둥번개를 쳐버려.
아멘이야, 아멘이야.
꼴을 못 봐. 솔직히 말해서 꼴 못 봐.
아버지.
아이고, 이거 느껴봤어요?
네.
이런 시기 질투 못 느꼈어? 몸이. <laughs> 얼마나 하나님은요 독차지예요.
아멘이야. 음.
독차지. 그리고 그러니까는 <clears throat> 어, 내가 그 과에 있었다 보니까 자꾸 그 얘기가 나와서 미안해요.
아니에요.
그 무당, 무당 여자들, 박수무당 남자들, 남자는 박수무당, 여자는 그냥 무당이라고 그러나 점쟁이라고 그러고. 그런데 어때? 걔네들은요 혼자 사는 법이 없어요.
그래요? 음.
자기네들에게 무당 점치러 온 사람들 딱 점깨 보고 그놈들 다 꿰차요.
음.
한두 사람이 아니에요.
음.
그, 그 방송만 들어도, 복음방송만 들어도 걔네들 나와서 간증하잖아요. 무당하다가 오늘 갑자기 닭도 타고 난리 피워 막 돈을 많이 벌고 하는데 예수님이 이 제단에 딱 십자가로 한 번만 나타나면 덜덜덜덜 떨고 무서워서 절대로 신이 안 내려. 안 와, 무서워서.
아멘.
그래서 할 수 없어서 주님께 와. 근데 죽이려고 안병을 주고 막 별걸 다 줘요. 근데 걔네들이 와서 간증을 하는데 역시나 맞아. 하나님의 질투심보다 더 이것들은 완전히 악질 저질로 자기네들 독차지하려고. 어? 그래서 온전한 믿음의 가정을 하는, 부부생활을 하는 가정이 없습니다. 걔네들은요. 걔네들은 그래요. 다. 그래서 완전 쓰레기 같은 것들이에요. 쓰레기 같은 것. 처음 보고요. 딱 마음에 들면 꿰차고 안 그러면 또 버려요. 또 더 좋은 놈이 오면 또 골라.
여자도 그렇고. 그리고 막 화장을 막 마귀 새끼 마냥 무섭게 진하게 하잖아. 그래서 무당집에 가면 막 그런 거 막 만들어 놓잖아. 그거 닮아서 그러잖아.
아멘.
근데 그것들이요, 얼마나 시기 질투가 강한지요, 말로 할 수 없어요. 말로 할 수 없어요. 지네들끼리 영적 싸움 막 죽이고 합니다. 어, 죽이고 해요. 근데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잖아.
아멘.
우리는 사랑의 하나님이잖아.
아멘. 아멘.
자식을 내줄 만큼. 그런데도 하나님은 절대로 간음하는 건 원치 않아요.
아멘.
예수 신랑 한 분으로 만족하기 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종으로 뽑혔어.
아멘.
그는 뭐예요? 예수님의 신부잖아. 그러면 오로지 only 예수만.
아멘.
예수만.
아멘.
근데 육을 입어놓으니까, 육을 입어놓으니까 육신의 사랑도 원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은혜는 잠시는 좋은데 빠져버리면 예수님을 등한히 해버린다니까. 그러니까 사랑이 두 개가 안 돼요. 어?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
예수 사랑.
아니면은 하나님 사랑이 떠나면 세상 사랑이 가버리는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하나님 사랑으로 하나님 한 분으로 만족해야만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을 구경을 하고 와 좋아 좋아 막 은혜롭고 막 이렇게 하고 어? 또 가족이 사랑스럽고 이쁘고 하다가도 사명이 더 중요해서 사명의 길을 우리가 기도해 줄, 또 말씀해 줄, 은혜해 줄 이런 것을 잘 지혜롭게 조화를 이루어 가야 안 두드려 맞아.
아멘.
아멘.
안 그러면 박살나 그래. 박살나. 박살나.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신데 왜 그럴까?
아멘.
우리 하나님은 마귀들은요 우리를 빼앗고 도적질하고 멸망시켜서 하는 것들이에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 영혼을 사랑해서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인도하기 위해서 영원한 생명 더 좋은 걸 주기 위해서 하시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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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옳은 길로 인도하는 걸. 왜 우리가 세상 사랑에 빠져버리면 미쳐버리면 마귀 새끼 닮아가잖아.
아멘. 그렇지.
그러니까 아버지를 닮아야 되는데.
응.